안녕하세요. 엔무드입니다. 화제의 영화죠. 히든페이스, 따끈따끈한 영화 직접 보고 왔습니다. 장르는 일단 스릴러고요. 청불 영화이고 영화 시간은 2시간 정도 되더라고요. 사실 예고편만 봤을 때는 그냥 불륜 소재에다가 약혼한 여자가 바람핀 풍놈이 풍년이한테 복수하는 그런 이야기겠거니 했거든요. 일단 제 예상이 다 깨졌습니다. 그런 뻔하디 뻔한 복수극은 아니었고요. 일단 가장 좋았던 건 몰입감. 와, 요새 영화나 드라마 특징인 것 같아요. 연출도 연출인데 배경음악이랑 효과음이 집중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게 합니다. 이게 원작이 있는 작품이었다고 하더라고요. 같은 이름의 외국 영화를 리메이크한 작품이라고 합니다. 원작과 동일하게 청소년 관람 불가 작품으로 제작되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제가 원작도 찾아봤거든요. 2011년에 만들어진 안드레스 바이즈의 동명의 콜롬비아 작품이더라고요. 근데 원작이랑 결말이 진짜 달라요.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원작을 먼저 보신 분들도 충분히 신선한 충격을 받을 거라 보는데요. 원작 내용만 좀 스포하자면 원작에서는 여자 주인공이 밀실에 갇혀 모든 장면을 지켜봤다는 게 반전 요소거든요. 근데 이제 국내에서 리메이크한 이 히든 페이스는 이미 그건 다 예고편에서 공개를 했더랬죠. 대신 모두의 예상을 다 깨버리는 반전 요소를 극 중간중간마다 배치하면서 관객이 충격을 계속 받게 하더라고요. 신박한 전개입니다, 진짜. 비슷한 드라마나 영화가 뭐가 있었지? 생각이 진짜 안 날 정도로 어쨌든 결말의 충격 그 잡채였는데요. 만약 이 영화가 잘 된다면 저는 각색이 거의 다 있다고 말하고 싶을 정도로 정말 스토리가 탄탄하더라고요. 어쨌든 반전에 반전을 거듭하는 장면들과 휘몰아치는 전개가 보는 내내 흥미진진했습니다. 예고편만 봤을 땐 조여정 배우 표정 연기가 압권이었죠. 어딘가에 갇혀서 충격적인 표정을 짓는 그런 모습들을 통해 이미 관객들은 뭔가 충격적인 일들이 벌어질 거라고 예측하고 영화를 봤을 텐데요. 밀실에 갇혀 자신의 결혼 상대와 믿었던 동생이 만나고 두 사람이 하는 짓거리를 강제로 지켜보면서 짓는 그 경멸하는 듯한 표정들이 마치 제가 옆에서 같이 놀라는 것처럼 진짜 표정 연기가 압권이더라고요. 게다가 눈빛, 와, 진짜 어떤 심정인지 고스란히 전해져서 지루할 틈이 없이 봤습니다.
조여정 배우뿐만 아니라 송승헌 배우도 대박이었죠. 와, 근데 왜 배우들은 진짜 안 늙을까요? 제가 초등학교 때였던 것 같은데요. 남자 셋 여자 셋이었나요? 시트콤에서 처음 봤을 때 그 얼굴이 그대로더라고요. 물론 얼굴도 얼굴인데 역시 세월이 흐르면서 쌓인 연기 내공 때문인지 아주 자연스럽고 천연덕스럽게 성진이라는 인물을 잘 보여주었죠. 줄거리 간단하게 말씀드려 볼게요. 송승헌 배우가 맡은 성진은 지휘자로 나오고요. 같은 오케스트라에서 첼리스트였던 조여정 배우가 맡은 수연과 약혼한 사이로 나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수연은 영상편지만 남겨둔 채 자취를 감춰버렸죠. 성진은 깊은 상실감에 고통스러워했지만 그녀를 대신한 미주에게 강한 끌림을 느끼게 되면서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전개됩니다. 미주는 박지현 배우가 맡았는데요. 솔직히 좀 놀랐습니다. 와, 매력적인 첼리스트 후배 역할인데 진짜 이 영화의 반을 미주라는 캐릭터가 먹여 살렸다고 할 정도로 서스펜스 연기가 압권이었습니다. 사라진 수연의 빈자리를 채우며 성진과 가까워졌죠. 그러던 어느 날 밤, 결국 서로의 욕망에 휩쓸린 성진과 미주는 수연의 집에서 용서받지 못할 짓을 저지르게 됩니다. 한편 없어진 줄 알았던 약혼녀 수연은 혼자서는 나올 수 없는 집안에 있는 어떤 밀실에 갇혀서 두 사람의 불륜 현장을 지켜보는데요. 여기까지가 최대한 스포 없이 예고에 공개된 장면들을 좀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드린 스토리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뒷부분 내용을 아주 약간만 스포하자면 사실 수연과 미주는 성진과 수연이 약혼하기 이전부터 어떤 서사가 있는 사이였습니다. 그런데 밀실에서 두 사람의 대화를 엿듣다 보니 뒷담화라고 하죠. 수연을 조롱한다거나 성진과 작당 모의를 하는 듯한 그런 장면들도 있거든요. 제목이 히든 페이스인데 뜻 자체가 숨겨진 가면, 검은 속내 이런 뜻이잖아요. 가장 히든 페이스를 잘 보여주는 인물이 저는 미주라고 봅니다. 마지막에 진짜 반전이더라고요. 좀만 더 힌트를 드리자면 정년이 원작이랑 약간 코드가 비슷해요. 보신 분들은 무슨 얘기인지 아실 것 같거든요. 정년이도 너무 좋은 드라마였는데 사실 제가 좋아하는 코드는 아니었어요. 보수적인 입장에서는 제가 썩 좋아하는 소재나 아니면 그런 코드는 아니었지만 굉장히 충격적이고 신선했다. 이 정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노출에 대한 부분도 말을 안 할 수가 없겠는데요. 왜 청불인지 알 수 있겠다 싶을 정도로 배우들의 파격적인 노출 장면이 꽤 많이 있습니다. 솔직히 진짜 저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과감하더라고요.
물론 눈살을 찌푸리거나 생뚱맞은 장면은 없었고 자연스러운 전개상 다 필요했던 부분이라고 생각이 돼서 논란이 될 정도로 크게 느껴지지는 않았습니다. 영화에 대한 제 개인적인 후기는 솔직히 막 천만 영화감이다, 엄청난 흥행작이다 라고는 말 못하겠지만 진짜 신박한 결말 한번 보고 싶다. 특히 송승헌, 조여정, 박지현 배우 팬이라면 추천하고 싶다. 요 정도? 이번 영화가 그동안 쌓아온 연기 내공의 결정체가 아닐까 할 정도로 눈빛이라든지 표정 보는 그런 재미가 쏠쏠하다. 그런데 굳이 돈 주고 두 번 보라면 못 보겠다 정도? 저는 개인적으로 영화나 드라마를 볼 때 그 안에서 어떤 의미 같은 것도 좀 찾으려고 노력하는 편인데요. 제가 이 영화를 보면서 느낀 건 원래 진실이란 게 사람한테서 찾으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진실이란 걸 사람한테서 찾을 수 없다. 누구나 진실과 거짓을 가지고 있다. 그럼 진실은 어딨느냐? 저는 그게 어떤 순간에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다들 숨기고 있는 비밀이나 남들에게 말하고 싶지 않은 어떤 과거 같은 거 다 가지고 있잖아요. 항상 진실된 사람도 없고 항상 거짓된 사람도 없는 것처럼 결국 상황과 맥락이 어우러져서 어떤 순간에 진실이 드러나는 것이고 그것 또한 사람들마다 다르게 해석할 수 있겠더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결말이 강렬하다. 그래서 최대한 스포를 안 하고 싶고 또 이제 영화를 관람하시려는 관람객 분들께도 이왕이면 결말 스포를 안 보고 영화를 보셨으면 좋겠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좋았던 점 좀 더 말씀드려보자면 조여정, 박지현, 송승헌 이 세 배우의 연기합과 케미가 미쳤다는 건데요. 캐릭터들의 감정선이 잘 보였던 것도 좋았고 또 엔딩 볼 때까지 연출과 음악이 몰입도를 높여줘서 긴장감이 풀어질 틈이 잘 없었다는 점도 너무 좋았습니다. 결말까지 보고 나면 세 인물의 민낯이 모조리 드러나는데요. 인간의 감춰진 내면과 민낯들이 어떻게 보면 좀 추악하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안쓰럽기도 하고 또 불쌍하기도 하다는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항상 이런 영화를 볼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사람이라는 존재가 참 오묘한 것 같습니다. 장점과 단점이 있다는 표현으로는 뭔가 부족한 것 같아요. 어쨌든 사람은 다 똑같지만 또 똑같지도 않다는 그런 이상한 저의 진짜 마지막 느낀 점을 말씀드리면서 저는 그럼 더 재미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리고요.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을 위한 큰 힘이 됩니다. Enjoy movie drama. 엔무드.